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우리의 마음을 까 보자고 이현숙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구에서 진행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고요. 우리의 마음을 까보자고는 중년기 사춘기 엄마와 본격적인 사춘기를 맞이한 딸이 만나 이야기책, 영화, 음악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연결해가는 시간입니다. 사춘기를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부르잖아요. 질풍노도. 이 단어가 새롭게 느껴져서 사전을 찾아보았더니 이런 뜻이 담겨 있네요. 빠르게 부는 바람과 미친 듯이 소용돌이치는 파도. 아, 저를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40대 중반인 지금 갱년기 증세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마음마저 제2 사춘기가 찾아와 하루하루가 혹독하네요. 거기에 11살 딸내미마저 잘 삐치고 급기야 방문까지 걸어 잠그는데 이거 사춘기가 지대로 온 거 맞죠? 사춘기로 똘똘 뭉친 잔소리 대마왕 엄마와 귀차니즘의 딸이 만나 주고받는 핑퐁 수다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잔소리 대마왕 엄마가 바로 저라는 건 눈치채셨죠? <laughs> 그럼 귀차니즘에 빠져있는 딸 지금 만나볼까요? 귀차니즘 덕분에 매일 저의 잔소리를 폭격을 받는 민다은 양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민다은입니다.
다은 양, 오늘 방송이 태어난 이후 인생 첫 방송인데 지금 어떤가요? 많이 떨리죠?
네, 너무 떨려요.
그래도 엄마가 이런 라디오 방송을 하겠다고 얘기했을 때 싫어하지 않고 흔쾌히 하겠다고 했는데 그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사실 쉽지 않을 일인데 엄마 이렇게 방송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이유가 있을까요? 엄마도 무지 궁금해요.
엄마와 라디오 활동을 같이 해보고 싶었어요. 원래 방송 나가면 엄마, 나 TV에 나왔어 하는데 저는 엄마, 나 엄마랑 라디오 방송했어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텔레비전에 내가 <laughs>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가 아니라 라디오에 엄마랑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에, 정말 좋겠네. 그거군요. 아, 은근 방송 욕심이 있었네요.
아닌데요. 욕심 1도 없거든요.
아, 그런가요?
다은이 목소리 들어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활발하고 액티브하거든요. 저와는 성향이 완전 다른데 이렇게 성향이 다른 모녀가 만나 오늘 방송 잘 할 수 있을지 좀의 걱정이 됩니다. 우리 모녀의 아찔한 케미도 있을 수 있으니 방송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다은이가 별 고민하지 않고 흔쾌히 하겠다고 해서 정말 고마웠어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 전하고요. 오늘 첫 방송이니까 간단하게 다은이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제왕초 4학년 사이다반 민다은이고 MBTI는 ESFJ예요. 저는 제가 J인 줄 몰랐는데 친구랑 만나서 놀기로 한 날 친구가 자꾸 약속 시간을 바꾸길래 화가 났죠. 아니, 내가 딱 11시에 나가서 11시 반에 도착하고 딱 12시에 너 데리러 간 다음에 딱 학교 들러서 놔두고 간 숙제책 가지고 가면 되는데 왜 자꾸 바꾸는 건데 하니까 친구가 너 진짜 극 J구나 하길래 저도 그때 알았어요. 제가 극 J라는 걸. 전 E라 그런가 승부욕이 강해서 뭘 완벽하게 해야 하고 뭐든지 이겨야지 생각할 때가 많아요.
MBTI가 ESFJ군요. 전 INFJ인데 우리는 F하고 J만 같네요. 나머진 다 다르고. 아, 제 뱃속에서 나온 자식이지만 참 이렇게 다르다는 게 재밌어요. <laughs> 사실 다은 양이 라디오 방송을 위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주면서 참 적극적인데요. 우리 프로그램 이름 우리의 마음을 까보자고도 다은이가 직접 지었고요. 첫 오프닝 화면의 썸네일도 직접 다은이가 디자인했어요. 그리고 부모님 문답과 자녀 문답이란 두 권의 작은 책이 있는데 이 책은 30가지 질문을 통해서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질문의 답을 채워가며 소통하는 책인데 이 책 또한 다은이가 아주 반짝이는 눈으로 발견하고 바로 방송에 적용해보자고 제안을 했거든요. 네, 앞으로 요 두 권의 책이 우리 방송의 주요 내용을 끌고 갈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다은 양, 요 책은 어떻게 알게 되었죠?
제가 친구들이랑 주말에 서로 5,000원씩 사주기로 했는데 어버이날이라 뭘 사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딱 그 물건이 제 눈에 운 좋게 띈 거죠. 디자인도 예쁘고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아, 어버이날 선물? 과연 어버이날 선물을 위한 건지 다은 양이 갖고 싶어서 그런지 믿어 의심이 되는데 뭐 좋은 의도로 그랬다고 생각할게요. 저 책을 사기 위해서 일주일간 제가 시달림을 좀 받았거든요. 빨리 사러 가자고 아주 매일 졸랐답니다. 뭐 이런 후일담도 있었다는 사실.
아니, 자꾸 왜 그 얘기해요? 아니라니까요.
네, 시간이 지나면 진실은 알려지니까 그 부분은 일단 넘기고요. 다은이는 현재 재향초등학교 4학년인데요. 이렇게 학교를 마치고 걸어오는 길에 늘 중앙시장을 거치게 되거든요. 아무래도 시장도 있고 마트도 있다 보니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꼭 거치는 곳이 있더라고요. 다은 양이 주로 가는 곳이 어디죠?
학교 밑에 저 플러스 마트가 있는데 다들 아시나요? 꽤 큰 편인데 더울 땐 쉼터 같은 곳이에요. 언제나 에어컨이 빵빵하거든요. 그러다 구경하다 보면 배가 고픈데 어떻게 지나가나요? 먹고 싶은 걸. 엄마가 말씀한 게 있으십니다. 먹는 건 언제나 사 먹어도 된다고. 그래서 전 엄마의 말씀을 잘 들은 것 뿐이랍니다.
아유, 그럴 때만 엄마 말을 잘 듣네요.
<laughs> 네. 그리고 다이소도 정말 애정하는 곳이에요. 아예 통째로 다이소 건물을 사고 싶다니깐요.
아, 그럼 다은이에게 다이소란?
그냥 천국 같은 곳입니다. 아주 천국 같아요.
네. 그럼 다은이에게 저 플러스 마트란?
쉬어가는 곳이에요. 가격도 싸고 과자도 다양해서 좋아요. 광고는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엄마가 코 올리던 어린 시절인 나 때는 학교 앞 문방구가 절대 지나갈 수 없는 방앗간이었는데 요즘은 편의점과 마트, 다이소가 그 자리를 대신하는 것 같아요. 오늘 첫 방송은 35년 전 11살이었던 엄마의 개구쟁이 어린 시절과 지금 11살인 다은이의 모습을 비교해보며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다은이는 국민학교를 들어본 적 있어요?
엄마 아빠가 하도 라떼는 말이야 이래서 많이 들어봤습니다.
<laughs> 지금은 초등학교라고 부르지만 엄마 때는 국민학교로 불렀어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로 살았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일제강점기, 그러니까 그때부터 국민학교를 쭉 써왔죠. 그럼 여기서 상식 문제 하나 나갑니다. 몇 년도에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바뀌었을까요? 엄마가 좀 친절하니까 객관식으로 문제를 낼게요. 잘 들어보세요. 아, 그리고 지금 청취하시는 분들도 같이 문제를 풀어보세요. 1번 2002년, 2번 1988년, 3번 1996년, 4번 2014년.
엄마가 친절? <laughs> 아니. 아, 진짜 어렵네. 하하하. 저는 1번으로 할게요. 2002년. 왜냐면 우리 오빠 때는 초등학교였으니까 오빠 태어나기 전 연도인 2002년이 맞는 것 같아요. 꽤 논리적이죠?
땡!
<laughs> 문제가 좀 어려웠죠. 정답은 3번 1996년이에요. 1996년 3월 1일부터 우리나라의 정기 회복을 위해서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바꿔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럼 다은이는 친구들 사이에 별명이 뭐예요?
저는 진짜 정말 싫어하지만 민달팽이요. <laughs> 그리고 멸치빠따구리요.
아, 멸치빠따구리. 멸치빠따구리가 뭐죠? 처음 듣는데?
멸치는 마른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데 멸치라고 해도 충분히 기분이 나쁜데 재미없다고 친구가 멸치빠따구리라고 마음대로 지었어요. 멸치빠따구리라고 하면 넌 이제 죽는다 하면서 쫓아갑니다. 아주 사이좋죠?
<laughs> 아, 멸치빠따구리. 누가 지어줬어요?
친구 중에 얼굴만 봐도 때리고 싶은 애가 있거든요. 이룩이라고. 걔가 제가 마르고 힘도 없다고 마음대로 그렇게 지었어요.
네, 멸치빠따구리. 들어보면 다은이하고 어울리기도 하고 어감이 일단 웃기네요. 빠따구리 하니까 짜파구리가 또 생각나고. <laughs>
제가 멸치빠따구리랑 좀 어울리는가요? 그러면 엄마는 어렸을 때 별명이 뭐였는데요?
엄마는 새우눈, 그리고 새다리, 팽현숙.
새우는? 새다리? 팽현숙? 그게 뭔데요?
새우눈은 보시다시피 새우처럼 눈이 작아서 그런 거고, 새다리는 저도 다은이처럼 어렸을 때 말랐거든요. 다리가 새다리처럼 얇다고 그렇게 불렀어요. 팽현숙은 엄마 어릴 때 여자 개그우먼 중에 팽현숙이란 개그우먼이 있었는데 같은 현숙이라고 그렇게 친구들이 지어줬어요. 사실 마음에 드는 별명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이참에 우리가 각자 어울리는 별명을 하나씩 지어보는 건 어때요? 먼저 다은이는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웃을 때 앞니 두 개가 가지런하게 보여서 춤추는 다람쥐? 또 성이 민씨니까 민들레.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요?
네. 학교에서도 민들레라고 부르는 애들이 몇몇 있어요. 강아지똥 마지막 장면에 민들레 홀씨가 날아가는데 애들이 그걸 보고 민다은이 날아간다! 이러고 민다은이 가벼워서 가능한 거야. 비현실적인 말은 아니지. 하는 애들도 있어요. 또 민씨가 흔하진 않으니까 별명이 다양하죠. 민트초코도 있고 민머리도 있어요. 제가 체육을 잘하고 달리기도 빠르고 날쌔서 민다람쥐라는 별명도 있어요. 저는 민다람쥐라는 별명이 참 마음에 듭니다.
<laughs> 민다람쥐. 아우, 귀엽네요. 그럼 엄마에게 어울리는 별명은 뭐가 있을까요?
이현숙이요.
이현숙? 아, 정말 재미없는 별명이 또 하나 늘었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다은이는 화요일마다 어울려 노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주로 친구들하고 뭐 하면서 놀아요?
떡볶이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문방구 가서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친구 집에도 놀러 가요. 친구 집에 강아지가 있는데 강아지랑도 놀고 숨바꼭질도 하고 또 넌텐도 게임도 하고요.
아우, 화요일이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겠어요. 친구들하고 놀 생각하면 얼마나 신날까?
그러면 엄마는 어릴 때 친구들과 뭘 하면서 놀았는데요?
엄마 때는 동네 골목에서 친구들하고 많이 놀았어요. 주로 여자애들끼리는 고무줄 놀이를 하고 전봇대에서 남자애들하고 말뚝박기도 하고 술래잡기도 하고 꽁꽁 숨는 숨바꼭질도 하고 공기놀이도 하고 딱지치기, 비석치기 아주 다양한 놀이로 매일 저녁 때까지 친구들하고 신나게 놀았죠. 말하면서도 그때가 살짝 그립네요. 그러다 저녁 먹을 시간이 되면 엄마가 나와서 현숙아 밥 먹자 하고 부르는데 그때가 가장 집에 들어가기 싫을 때였어요. 한참 놀이에 빠져있는데 밥 먹으라니. 밥보다 노는 게 더 좋잖아요. 다은이도 그런 순간이 있죠? 어떤 때 그래요?
아니, 어제도 그렇고 주말에 친구들하고 놀 때 굳이 엄마가 5시까지 빨리 들어오라고, 굳이 친구들하고 더 놀고 싶은데 굳이 빨리 들어오라고, 굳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빨리 가냐고 아쉬워하죠.
그러면 그때는 몇 시까지 놀면 만족할까요?
7시요.
정말 7시까지 놀면 만족하는 거죠?
네, 그렇다니깐요. 왜 못 믿어요?
네. 일단 뭐 그렇다는 거 잘 듣기만 할게요. 저도 그렇고 다은이도 그렇고 노는 건 뭐 언제나 즐거운 일이죠. 노는 건 애도 어른도 늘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라디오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엄마는 반에서 어떤 학생이었어요?
엄마는 책 읽는 거 좋아하고 조용하고 내성적이었어요. 근데 체육을 좋아하고 잘해서 달리기 하면 1등이었고 피구나 발야구 그런 거 엄청 좋아했어요. 남자애들하고 축구하면서 운동장에서 살았죠. 또 친구하고 싸우면 그게 남자든 여자든 절대 지지 않고 피 터지게 싸우고 좋아하는 친구 있으면 앞에서는 아닌 척 속마음 숨기는 아주 소심한 아이였던 것 같아요. 다은이도 친구들과 싸우면 지지 않는 편이죠?
네, 전 아빠를 닮아서 승부욕이 엄청 강해요. 축구하다 지면 삐져 있거든요. 또 친구하고 싸우면 논리적인 말로 기선제압을 한 다음 또 논리적인 말로 항복하게 만드는 거죠. 전 논리적인 말을 잘하거든요. 듣고 보니 엄마와 닮은 것 같네요. 안경 벗으면 엄마 도플갱어라고. 성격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맨날 남자애들하고 놀고 축구도 맨날 하고 또 4학년 중에 안 친한 남자애들은 5명밖에 없는 것 같아요. 5학년 언니, 오빠들 중 절반 이상은 대부분 친해요. 6학년 친한 언니들도 많고요.
<laughs> 엄마를 닮았다니 아주 다행이네요. 다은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명탐정 코난 만화 영화를 보잖아요. 본지 꽤 오래되었죠?
네, 전 코난을 정말 좋아해요. 코난을 좋아한 이후로 축구와 일본에도 관심이 생겨 책도 보고 축구도 하고요. 꿈도 탐정이었어요.
아, 엄마도 추리와 스릴 있는 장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중학교 때 명탐정 셜록 홈즈를 처음 알게 되어서 완전 빠져 살았는데 지금은 다은이가 셜록 홈즈를 알고 나서 완전히 추리소설 재미에 빠졌잖아요. 그때 셜록 홈즈 알게 되고 나서 어땠어요?
제 롤모델이 된 기분? 코난도 있지만 셜록 홈즈로 인해 탐정을 장래 희망으로 정했어요. 지금은 화가로 꿈을 바꾸어 미대에 들어가는 게 꿈이지만요.
와우, 셜록 홈즈가 롤 모델이었다. 그래서 꿈도 탐정이었다. 야, 좋아하는 게 꿈으로 연결된다는 거 참 멋지네요. 엄마도 어렸을 때 꿈이 경찰 군인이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육군 사관학교에 도전해 본 적도 있고요. 근데 1차에서 떨어졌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내 꿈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고 도전했다가 실패의 쓴맛도 본 것 같아요. 만약에 엄마가 군인이 되었다면 우리 다은이를 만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랬다면 아빠를 못 만났을 거고, 물론 저도 못 만났을 거일 거.
그럼 엄마가 군인이 안 된 게 정말 다행이었네요. 다은이는 탐정이라는 꿈 덕분에 추리소설 전집을 지금 자기 책장에 고이 모시고 있는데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파고들고 또 소장하는 거 저는 적극 찬성해요. 전 그런 걸 못 해봐서 한이 되지만 제가 못 누린 거 우리 아이들은 좀 즐기면서 살았으면 좋겠네요. 다은 양, 오늘 이렇게 방송해보니까 어땠어요?
처음엔 떨렸지만 긴장이 풀리고 나니 재밌어지네요.
혹시 청취자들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요?
진해 마을 라디오는 저 같은 특별 게스트가 등장할 수도 있으니 꼭꼭 지켜봐주세요. 그리고 구독 필수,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꼭꼭.
첫 방송이라 저도 떨림 속에 뭐 어떻게 방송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다은이와 함께해서 든든했어요. 앞으로도 다은이에게 오늘처럼 방송 잘해보자고 부탁하고 싶어요.
네.
네, 오늘은 우리의 마음을 까보자고 첫 방송이었는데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중년의 사춘기 엄마와 본격적으로 사춘기에 돌입한 딸이 만나 엄마의 11살 시절과 11살 딸의 지금 모습을 바라보며 반 친구들이 불러준 별명도 알아보고 친구들과 어떻게 놀았는지 들어보고 학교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어요.
<laughs> 여러분, 모녀간의 수다 들어보니 즐거우셨나요? 우리의 마음을 까보는 수다는 6월에도 계속 이어지는 거 아시죠? 무더운 6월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이현숙 그리고
민다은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주민이 즐거운 주민의 방송. 진해역에서 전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 진해마을 라디오입니다.